청년 그 스승의 그림자. 시 남은 박완신. 목마른 양떼 물가로 인도하는 목자, 눈물로 씨 뿌려 가꾸고 추수한 농부, 잔잔한 바다 풍랑 속 고기 낚는 어부, 꿈의 돛단배 사랑 인내 용서, 청년 그 스승의 그림자를 새기자. 목자, 농부, 어부, 상인, 교직, 공직, 하늘이 내려준 직업이 아닌가. 스승의 그림자도 밟지 않는다는 신성한 직업윤리, 그 스승 그늘 아래 나와 가정, 이웃, 국가, 사회의 빛이 되자. 푸른 청년의 꿈꾸며 달려온 가슴, 지혜, 슬기 담은 영혼 넓게 열어 전문지식 닦아 배운 것 남 주자. 형들의 상거래로 팔려간 요셉, 노예로 죄수로 갇혀 있어도 하늘의 진리 영혼에 깊이 담아 형통의 통로로 우뚝 선 요셉, 애굽 총리 높은 관직 벼슬자리에 앉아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한 역사 보며 푸른 꿈 청년 그 스승의 자리 보자. 마른 무화과 나무를 보며 믿고 기도하면 받으리라. 진리 따라 기쁨 감사로 두 손 모아 사랑, 용서, 화해, 협력의 빛 비추어 큰 스승 주의 향기 짙게 뿌리자. 최고의 스승인 저 높은 하늘 아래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용서, 사랑, 평화로 영원한 생명길 열고 열어 행복이 꽃피는 참 아름다운 동산 열자.
이 시는 저자 박완신 시인이 장로로 섬기는 소망교회에서 2022년 5월 15일 스승의 날 청년주일에 김경진 담임 목사님 설교 말씀 무화과나무가 마른 이유 마태복음 21장 18절에서 22절, 또 소망교회 교성교회 5월 14일 월례회 홍성민 목사님 말씀 직업과 영성 출애굽기 30장 30절부터 35절 이 말씀을 듣고 은혜 받은 가운데 기도하며 지은 시입니다. 배경음악으로는 참 아름다워라 현악 3중주 찬송입니다. 특별히 음악은 2026년 5월 6일 소망교회 갈렙부 샬롬부 실버선교회 어버이날 기념예배 시 연주한 찬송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제 시 잘 청취해서 감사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